길 안의 길, 길 밖의 길, 한국문화콘텐츠연구원 쏘쿨 극장입니다. 오늘 주제는 오십삼 문 정중종의 개조 신라스님 김화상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덕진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정중 무상스님에 대해서 좀 더 보겠습니다. 지난주 말미에 스님의 선법이 심불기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혜능스님의 남종선을 공부할 때 혜능스님의 선사상은 심수기다 라고 이야기했죠. 그리고 신수의 북종선도 심불기에 가깝습니다. 결국 그 정중종과 그 다음에 북종선은 무념이라고 하는 것을 번뇌를 아예 없애는 거죠. 생각을 일으키지 않는 겁니다. 생각 자체를 없애버리는 거죠. 그에 비해서 남종선은 생각 속에 있으면서 생각에 매몰되지 않는 것이죠. 번뇌 속에 있으면서 번뇌에 매몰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날 선종의 전통이 아무래도 남종선에 있다고 볼 때 심불기의 선법은 동산법문의 연장선상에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당시에는 정중무상의 선법이나 혹은 신수의 선법이 오히려 주류적인 것이고 육조 혜능의 선법이 비주류였다고 볼 수 있죠. 그 이후에 끊임없이 선사상이 개진되어 가면서 육조 혜능의 남종선법이 주류의 자리를 차지하게 된 것이죠. 정중무상스님의 선법은 염불로서 대중을 교화한다는 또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염불선을 주장한 선사라고 할 수 있죠.
어, 그렇지만 스님의 염불선은 흔히 말하는 정토교의 칭명염불과는 다르죠. 정토교의 칭명염불은 아미타불의 명호인 나무 아미타불을 부르는 것이죠. 이때 왜 나무 아미타불을 부르는가 하면 아미타불의 힘으로 서방정토에 가는 것을 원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정토종에는 십념이라고 그래가지고 아무리 죄가 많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주 진심의 마음으로 나무 아미타불을 열 번을 부르면 서방정토에 간다라고 이야기하죠. 이건 대단히 중요한 의미가 있지만 오늘 우리의 주제는 아니기 때문에 다음에 하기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정토종의 칭명염불과는 다르게 무상스님의 인성염불은 무억, 무념, 막망이라고 하는 스님의 가장 중요한 세 가지 키워드로 가기 위한 구체적인 실천행위죠. 그러니까 인성염불은 스님의 선법에서는 일종의 방편으로 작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스님은 인성염불을 통해서 대중들이 가지고 있는 번뇌와 산란함을 정한 다음에 그 깨끗한 마음에다가 다시 불교 수행의 기본 요체인 계정혜 삼학, 즉 정중무상스님의 용어로 번역한다면 무억, 무념, 막망의 삼구를 가지고 청중들에게 명료하면서 깊은 깨달음을 얻게 한 것이죠. 그 스님의 선법, 어, 무억, 무념, 막망의 세 가지 중요한 키워드에 가기 위한 방편으로서 인성염불을 하는데, 오늘날 우리가 수행할 때 입정이라고 하는 거예요. 입정. 뭐 공부를 하거나 뭘 할 때 입정을 잠시 하죠. 한 일, 이 분 정도를 하거나 좀 길게는 한 오 분 정도 해서 마음을 가다듬은 다음에 이제 공부를 하게 되죠. 절에서 법회할 때도 그렇게 하고, 뭐 불교대학 같은 데서 그렇게 하는 거죠. 입정이라는 시간을 반드시 가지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어, 스님의 인성염불이 가지고 있는 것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겠죠. 무상스님에 대해서는 규봉 종밀의 원각경 대소초라든지 배휴의 배우섭 유문 등에서, 혹은 더 나아가서 송고성전 등에서 일찍부터 아주 신비롭고 이적을 행하는 스님으로서 그 사상의 일부가 알려져 있었죠. 그런데 금세기 초 돈황에서 발견된 역대 법보기는 기존의 무상스님에 대한 선사상을 재확인해주고 있을 뿐 아니라 중국 불교사에서 정중종의 개조인 무상스님의 존재와 위치를 한층 더 분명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더하여 제주 해의 정사에 세워진 당대의 명성인 내 성인의 영당, 즉 종파의 조사나 개조 또는 덕이 높은 스님을 모신 사당이죠. 여기에 이제 네 분의 스님이 있는데 무상스님, 무주스님, 마조스님, 서당스님이 있죠. 중요한 것은 무상스님이 맨 앞에 있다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이것을 보고 당대 불교에서 차지하고 있는 무상스님의 존재와 위치가 매우 큰 사실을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무상스님의 명성은 그의 고국인 신라에까지 널리 알려져서 신라의 입당성, 그 당시는 굉장히 많은 신라 스님들이 당나라로 유학을 갔습니다만, 당나라로 유학을 가는 신라 스님들은 반드시 두 군데를 들리는데, 하나가 육조 혜능 스님의 탑, 또 하나가 정중사의 무상 스님의 경당을 참배했다고 합니다. 무상 스님은 티베트에서도 아주 유명한 스님인데요. 어떻게 본다면 티베트에 알려진 최초의 신라 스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티베트의 본격적인 불교 도입과 티베트의 불교 공인의 신화적인 역할을 한 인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티베트 왕 명을 받고 불교의 도입을 위하여 중국에 파견된 티베트 성녀 바상시의 여행보고서 바셰에서는 무상스님을 호랑이를 데리고 다니는 신의의 고승 김화상이라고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시 티베트에서 벌어질 불교와 관련된 여러가지 정치적 상황에 대해서 놀랄 만큼 정확하게 미래를 예언한 인물로 스님을 그 보고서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 중국의 선종 분포를 보면 신수의 북종선이 주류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죠. 그 다음에 남종선, 혜능의 남종선이 있었고, 그 다음에 촉나라였던 사천성에서 무상선사가 창시한 정중종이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 북쪽의 신수대사를 정점으로 하북성에 기반을 둔 북종선과 남쪽의 강동성에 기반을 둔 혜능선사의 남종과 그 다음에 촉의 사천에 기반을 둔 정중종, 이렇게 세 종파가 마치 옛날에 삼국지에서의 삼국시대처럼 이렇게 서로 아주 자웅을 겨루고 있었던 거죠. 돈황에서 발견된 전법보기와 능가사자기라는 책에서는 오조 홍인대사의 법이 북종선을 세운 신수대사에게 전해졌다고 기술합니다. 하지만 남종선의 종조 혜능선사의 제자인 하택신해는 오조 홍인대사로부터 혜능선사가 법을 이어받았다고, 그리고 달라마로부터 전해진 가사와 발우를 받았다고 주장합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홍인의 가사가 지선선사에게 이어지고 그것이 처접 그리고 무상에게 다시 이어졌기 때문에 무상선사야말로 홍인대사의 법을 이어받았다고 이야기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전법보기와 능가사자기라는 책을 통해서는 홍인의 법을 이어받은 분들이 세 종파가 있는 거죠. 북종의 신수, 남종의 혜능, 그리고 정중종의 무상, 이렇습니다. 물론 이러한 주장은 자기네 종파의 득실에 따라서 주장되어지는 것이긴 하지만 정중종의 무상선사가 거기에서 나름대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은 대단히 의미가 있죠. 보림전이라는 책에서는 말이죠. 중국 선종사의 혜능보다는 못하지만 혜능만큼이나 영향을 끼친 선사가 마조 도일 선사인데요. 마조 도일도 정중무상선사의 제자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내용이 맞다면 대한불교 조계종의 종조로 추앙되어지는 신라 도일국사가 마조의 제자인 지장의 법을 이었기 때문에 정중무상으로부터 마조 도일, 마조 도일로부터 지장, 그리고 지장이 대한불교 조계종의 종조인 도의스님이라고 이야기될 수 있는 것이죠. 어, 보림전의 주장처럼 마조 도일선사가 정중무상선사의 제자라면 선사의 스승 지선선사도 오조 홍인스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육조 혜능선사와는 서로 갈래가 다르게 되는 것이죠. 그동안 동북아시아에서 남종선이 차지하고 있던 위치를 정중종파가 차지한 것으로 한국, 중국, 일본의 모든 선종의 종파의 큰 줄기가 무상선사의 후예들로 바뀌는 것이죠. 이 문제는 나중에 마조 도일 스님을 공부할 때 우리가 다시 한번 볼 기회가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무상선사의 법맥은 남종과 북종 분립 이전에 한국선의 원류를 살필 수도 있게 합니다. 오조 홍인선사의 법맥에서 출발한 사천의 선종을 집성한 정중종은 무상선사와 긴밀한 관계였던 마조 도일선사로 이어지며 또 그 영향은 신라에까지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신라 구산선문은 거의 대부분 홍주종인 마조 도일의 사상을 이어받았기 때문입니다. 무상선사는 티베트 사절단을 성도에서 만나 가르침을 주고 더 나아가서 중국 불교가 티베트로 진출하는 실마리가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무상선사는 중국 불교의 대표적인 사상가이자 동아시아 불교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의 삶과 사상은 중국을 넘어 티베트와 동황해까지 널리 알려졌고 그 법맥은 한국에도 연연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스님은 한번 좌선을 시작하면 일주일 정도 계속해서 앉았다 그래요. 거의 절구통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당나라 황실, 즉 현종 스님이 계속 청할 정도로 도력이 높았고 많은 일화를 남기고 있는 분이죠. 이십팔 년을 중국에서 머물다가 정중사에서 칠십칠 세의 나이에 열반에 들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참고자료는 현대불교신문 노덕현 기자의 사천 땅에서 동북아 불교 법맥을 지키다와 종밀, 배휴, 무주, 찬영, 지거 스님 등의 책입니다. 옛 이야기는 화요일, 불교로 세상 읽기는 일요일, 근현대 한국 불교 지성은 토요일에 업로드 됩니다. 쏘쿨 극장입니다. 다음 일요일 열 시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